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의 휴양도시인 샌디에이고에 위치한 종합 사 년제 대학인 University of San Diego의 이엘에이 어학연수 프로그램 정보입니다. 샌디에이고는 미국 캘리포니아 주남부에 있는 도시로 미국에서 여덟 번째로 큰 도시이며 멕시코와의 국경에 가까운 항만도시입니다. 사시사철 쾌적한 기후로 휴양도시로 불리기도 하며 안정된 치안과 비싼 물가로 부유한 백인들의 은퇴도시이기도 합니다. 항공모함이 기항할 수 있는 큰 군항을 비롯하여 해군, 해안경비대 및 해병대를 위한 열여섯 개의 군사시설이 자리 잡고 있어 군 관련 경제가 큰 축을 이룹니다. 글로벌 아이티 기업인 퀄컴 본사가 있는 곳으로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경제는 농업, 생명공학, 생명과학, 컴퓨터과학, 전자업체, 방위산업, 금융과 비즈니스 서비스, 조선업, 소프트웨어 개발, 통신산업 그리고 관광산업으로의 주축이며 캘리포니아 문화의 발상지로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기도 합니다. 따뜻한 기후와 복잡한 해안선이 엮어내는 아름다운 경관으로 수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시내 관광명소는 샌디에이고 동물원, 발보아 공원, 시월드가 있는 미션베이 공원, 샌디에이고 만 등 대부분이 다운타운에서 버스로 이십에서 삼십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 대학교는 십육 세기 르네상스 시대의 스페인을 연상하는 아름다운 캠퍼스를 가진 대학으로 전미 톱 백 수준의 우수한 학교로 절경과 기후가 좋은 샌디에이고에 어울리는 시설을 가집니다. 그래서 캠퍼스 생활이 재미있는 학교로 꼽혀 스포츠와 다양한 레크레이션 클럽 및 피트니스 강좌들을 수강하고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환경입니다. 샌디에이고 대학교는 이러한 이유들로 미국 어학연수를 가기 최적의 곳으로 개인적 또는 전문적 개발을 위한 다양한 영어 과정을 운영하며 이엘에이의 강점은 모든 교수님들은 영어 교육과 관련된 석사 이상의 학위를 가진 베테랑들이며 십에서 열다섯 명의 소규모 학급과 경험이 풍부한 국제 학생 서비스로 안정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가장 주축이 되는 집중, 일반 영어 프로그램인 이에스엘을 비롯하여 샌디에이고 대학 조건부 입학, 억양교정, 테솔, 토플 등의 과정을 학생이 원하는 수업과 조합하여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이 됩니다. 그리고 학교 기숙사의 정원이 넉넉하고 다양한 국적의 학생 및 로컬 학부 학생들과의 교류가 용이하여 영어 환경에 상시 노출되고 캠퍼스 내에서의 생활을 즐기고 있다는 점이 학생들에게는 더 메리트 있는 연수 지역이 될 것입니다. 샌디에이고 대학의 영어 과정은 일월, 오월, 구월 삼 학기제로 운영되며 십사 주가 기준이 됩니다. 한 텀 기준 비용은 약 오천팔백 달러입니다. 또한 주니어 학생들을 위한 여름 캠프 프로그램도 진행하여 이제 막 영어를 배우고자 하는 어린 학생들에게도 특별한 경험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